읽어주는 교과 첫째 날 유월 십삼일 일요일 갈바리를 묵상함. 모세와의 언약 아래서 주어진 구약에서의 구원의 방법이나 새 언약 아래서 주어진 신약에서의 구원의 방법은 서로 다르지 않다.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옛 언약에서나 새 언약에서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진다. 만일 구원이 행위와 같은 다른 어떤 것으로 말미암아 주어진다면 그 구원은 우리의 공덕으로 얻는 것이요, 창조주께서는 당연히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야 할 의무를 지시게 될 것이다. 죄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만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의무가 있다고 믿는다. 그러나 반대로 의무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범한 인간에게 있다. 우리는 물론 그 의무의 조건을 충족시킬 수 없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그 의무를 충족시키셨다. 사람이 하늘 왕께서 인간 대신 죽음으로 이루어진 큰 희생의 중요성을 더욱 깊이 이해할 수만 있다면 구원의 경륜은 광대하게 될 것이며 갈바리를 회상함으로 그리스도인의 마음속에는 부드럽고 거룩하며 쾌활한 감정이 일깨워질 것이다. 그들의 마음과 입술에는 하나님과 어린 양에 대한 찬송이 늘 있을 것이다. 갈바리의 장면을 생생하게 기억하는 자들은 교만과 자긍의 정신을 갖지 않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사랑이 죽음보다 강하다는 것을 보여주셨다. 그분은 인간의 구원을 성취하고 계셨다. 비록 그분이 흑암의 세력으로 더불어 가장 격심한 투쟁을 겪으셨다 하더라도 그 가운데서 오히려 그분의 사랑은 더욱 강해졌다. 갈바리의 장면은 가장 깊은 감동을 요구한다. 이 주제에 대하여 열심을 보이는 것은 무방하다. 탁월하고 무리한 그분 그리스도께서 세상의 죄의 막중한 짐을 지고 고통스러운 죽음을 왜 당하셔야 했는지는 우리의 사상과 상상력으로 도무지 다 이해할 수 없다. 그 놀라운 사랑의 길이와 넓이와 높이와 깊이는 도무지 측량할 수 없다. 우리의 마음은 구주의 무한한 사랑의 깊이를 명상하는 것으로 채워져야 하며 영혼은 감동되어 마음이 녹고 애정은 세련되고 고상하게 되며 모든 품성은 완전히 변화되어야 한다. 교회 증언 이 권 이백십삼.
교훈입니다. 예수께서 갈바리 십자가에서 치르신 구원의 대가를 깊이 명상할수록 우리는 죄의 흉악성을 더 깊이 깨닫고 그분을 향한 더욱 굳센 믿음을 갖게 된다. 묵상. 오늘 교과에 인용된 엘렌 화잇의 글을 기도하는 마음으로 읽어보십시오. 더불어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을 읽고 내 삶 속에서 십자가를 높이며 사는 방법이 무엇일지 묵상해 보십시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예수님을 만난 후 과거 자신의 삶을 정의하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온전히 예수님과 복음만을 위해 살았던 사도 바울의 삶이 십자가를 높이며 사는 삶의 좋은 모본이 됩니다. 비록 쉽지 않은 일이지만 능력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의지하여 그러한 삶을 살기 위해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쳐야 합니다. 적용. 목숨까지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누구에게 나눠주고 싶은가요? 영감의 교훈입니다. 명상의 시간을 가지라. 매일 구유에서 갈바리까지의 그리스도의 생애를 살펴보는 명상의 시간을 가지는 것은 좋은 일이다. 각 장면을 한 가지씩 택하되 특히 그분의 지상생애의 마지막 장면들을 생생하게 그려볼 것이다. 이와 같이 그분의 가르침과 고난, 인류의 구속을 위해 치르신 무한한 희생을 숙고함으로 우리는 믿음을 강화시키고 우리의 사랑을 일깨우고 우리 구주를 지탱해준 정신에 더욱 깊이 심취될 수 있다. 증언보감 일 권 오백십오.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면 할수록 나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에 감격하게 됩니다. 값으로 매길 수 없는 사랑을 받은 자답게 그 사랑에 반응하며 그 같은 사랑을 나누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